DXE가 공개구조 중 발견한 우리와 똑같은 하나의 삶입니다. 우리가 먹고 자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것처럼 우리 멤버인 은영의 말을 빌리자면 우리와 같은 따뜻한 숨을 쉬면서 살아갑니다. 이 삶은 가축이라는 이름으로 태어났지만 엄연히 살고 싶었고 행복하고 싶었고 안전하고 싶었고 자유롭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하고 딱딱하게 굳어 죽은 채로 세상 밖에 나왔습니다. 별이는 그렇게 산더미처럼 쌓인 아기 돼지들의 시체 위에서 차가운 몸으로 발견되었습니다. 그 산더미는 채 탯줄도 수습하지 못해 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별이의 엄마는 몸을 뒤로 돌릴 수 없어서 별이의 몸에 감긴 태아 막을 핥아서 수습을 할 수 없었고 사산의 고통으로 일어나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기들은 그렇게 쓸쓸히 무참히 죽어갔고 별이의 엄마 또한 곧 아기를 더 많이 낳지 못하거나 또 사산을 하면 도살장으로 가 죽임을 당하겠지요. 얼마나 말도 안 되는 현실입니까? 이것은 인간이 비인간에게 저지르는 독재입니다. 여러분, 동물을 인간이 억압하고 있기에 동물해방은 진실을 아는 우리의 과제입니다. 이 과제를 한 세대 안에 끝냅시다. 그래서 별이와 같은 처절하고 말도 안 되는 죽음을 더 이상 다음 세대에서는 반복하지 않도록 만듭시다. 그런 세상은 가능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였으니 그것은 절대 멀지 않다고 느낍니다. 세상을 바꿀 희망이 있다고 느낍니다. 동물해방은 그렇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동물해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사자인 비인간 동물입니다. 별이의 작은 몸이, 별이의 작은 분골들이 주인공이 되어 동물들이 농장 밖에, 도살장 밖으로 나감으로써 그렇게 세상을 바꾸어 줄 것입니다. 별이의 죽음은, 별이는 세상을 스스로 바꿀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비인간과 인간이, 동물이 서로 차별하지 않고 연대하고 모이면 동물해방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